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깜장개구리입니다. 오늘은 국수 광고를 한번 하겠습니다. 요 국수는 중증 장애인 분들이 만드신 담쟁이의 국수 이야기라고 하네요. 여기 보시면 주소도 이렇게 있네요. 충북 청주시 상당구 이원 초정로 715-4, 전화번호 043-295-9940, 꿈들의 상표로 이렇게 등록이 돼 있습니다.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이 국수는 저번에 영상에 수제 마스크 선물해 주신 명희 언니가 이렇게 국수 선물을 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휴무날 배고파서 국수를 한번 끓여 먹으려고 합니다. 네, 박스 안에는 이렇게 국수가 색깔별로 있어요. 4인분 해서 이거는 국수 이야기 담쟁이의 봄. 조금 국수 색깔이 연한 풀색? 초록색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뭘로 만드는 걸까요? 담쟁이의 여름, 회색, 회색깔이 조금 나고요. 가을은 노랑색. 맛있겠다. 요거는 겨울인가? 겨울은 안 써있네요. 그냥 일반 국수 흰 색깔입니다. 여기에 이렇게 육수도 있어요. 액상 스프는 이렇게 있네요. 요것도 곽에 4봉지가 들어있습니다. 요거 육수는 멸치 추출 농축액이네요. 요거 넣어서 한번 끓여서 맛있게 먹겠습니다. 한 봉지 4인분인데 이렇게 묶음으로 해서 4개씩이 들어있네요. 요거는 조금 쑥 향이 나네요. 쑥을 넣고 이렇게 만든 국수 같기도 하고, 요거는 단호박 냄새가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노란색이랑 섞어서 끓여서 먹어보겠습니다. 색깔이 너무 예쁘지요?
끓는 물에 국수를 넣었습니다. 4분 30초에서 5분을 끓이겠습니다. 야, 색깔 있는 면 끓이니까 신기하네요. 국수 끓어서 넘칠 때는 호호 한 번씩 불어주세요. 찬물을 부어도 된답니다. 짠! 국수 완성! <laughs> 고명을 좀 얹어야 되는데 그냥 깔끔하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수만 끓여서 육수 넣어서 먹는 건데요. 육수가 되게 진해서 국물이 깔끔하고 맛있네요. 여러분들도 입맛 없으시면은 국수 한번 맛있게 끓여서 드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깜장개구리 채널 컨텐츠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